디지털 혁명, 즉 사 차 산업혁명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블록체인 등 첨단 기술이 융합되어 새로운 산업 구조를 만들어가는 시대를 의미합니다. 이 혁명은 단순히 기술의 발전을 넘어 우리의 삶과 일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사 차 산업혁명을 견인하고 있는 슈밥 회장의 빠른 물고기가 느린 물고기를 잡아먹는다는 비유는 매우 적절합니다.
이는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는 기업이나 개인이 도태될 수밖에 없음을 경고하는 말입니다. 첫째, 기술의 발전과 경쟁의 가속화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기술의 발전 속도가 그 어느 때보다 빠른 시대를 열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이제 단순한 계산을 넘어 인간의 사고를 모방하고 빅데이터는 방대한 정보를 분석하여 새로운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기업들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기반의 데이터 분석은 시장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이에 맞춰 전략을 수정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곧 빠른 물고기가 되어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기업 간의 경쟁을 더욱 치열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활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소매업체들은 온라인 쇼핑의 급성장에 적응하지 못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반면 디지털 전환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도입한 기업들은 오히려 성장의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이는 곧 빠른 물고기가 느린 물고기를 잡아먹는다는 비유를 잘 보여줍니다.
둘째, 적응과 혁신의 중요성입니다. 빠른 물고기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적응과 혁신이 중요합니다. 기존의 방식에 안주하는 기업이나 개인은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소매업체들은 온라인 쇼핑의 급성장에 적응하지 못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반면 디지털 전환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도입한 기업들은 오히려 성장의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이는 곧 빠른 물고기가 느린 물고기를 잡아먹는다는 비유를 잘 보여줍니다.
셋째, 적응과 혁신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는 기업과 개인만이 미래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넷플릭스는 디브이디 대여 서비스에서 스트리밍 서비스로 전환함으로써 미디어 소비의 패러다임을 바꾸었고, 이를 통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선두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변화에 적응하고 혁신을 추구한 결과입니다.
넷째, 교육과 지속 가능한 발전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교육의 중요성도 더욱 부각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기술의 발전이 환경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빠른 물고기가 되는 것을 넘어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교육은 개인과 사회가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기술과 인간의 조화로운 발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핀란드는 교육 시스템을 혁신하여 학생들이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의 변화에 대비하는 중요한 준비 과정입니다.
결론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빠른 물고기가 느린 물고기를 잡아먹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적응과 혁신이 중요한 시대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에 대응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과 기업 모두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디지털 혁명의 시대에 우리는 빠른 물고기가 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 끊임없는 학습과 혁신이 필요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기술의 발전이 가져오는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그로 인한 사회적, 환경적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빠르게 움직이는 것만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기술과 인간, 그리고 환경이 조화롭게 발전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디지털 혁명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정리하여 드렸습니다.